요약을 하면 어, 중증 천식은 국내에서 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어, 실제로는 어, 사망률이 어, 오이시디 일, 이 위를 다툴 정도로 많고 생물학 제제가 저 급여되고 산정특례 지정을 받은 아토피 피부염이나 건선에 비해서 훨씬 높다. 그리고 스테로이드를 많이 쓰게 되기 때문에 사망률이 높아지고 부작용도 많이 겪는다. 또 의료비를 많이 지출하고 이렇게 돈을 많이 쓰면도 삶의 질은 확 떨어진다. 그래서 생물학 제제 도입이 필요하고 접근성을 강화시킬 필요가 있는데 현재 아직까지 다른 질환에 쓰는 생물학적 제제 대비 천식에만 유독 급여화되는 시기가 너무 늦고 급여가 되더라도 기준이 너무 까다롭고 쓰기가 쉽지 않다. 이걸 확대, 이거를 좀 더 개선시킬 필요가 있겠다. 이를 위해서는 천식 중증도 분류 새로 해서, 어, 전문진료 질병군으로 해서 상급종합병원에서도 환자분이 적절하게 치료 관리받을 수 있도록 하고 또 환자 본인 부담금을 줄이기 위해서 산정특례 지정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면서 강, 어, 어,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